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삼천 제 플러스 칠백이십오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천이십이 되네요. 오타입니다. 이자 하나 빠져야죠. <laughs> 아이고, 오타입니다. 오타. 아이고, 오타, 오타. 끔찍합니다. 맨날 오타는 이렇게 나와요. 삼천오백팔십칠 번 이거. 아리아나 그랜데. 요즘 보니까 뭐 우리나라 노래를 많이 뭐 저거에서 부르던데, 아리아나 그랜데의 맨체스터 Memorial 콘서트, 기념 콘서트죠. 음, 에, was aired lively, 이거 답이죠. 부사의 선택이죠. 생방되다 그럴 때 부사는 live를 사용하는 거죠. On 비비씨 원과 아, 티비니까 on air죠. on 쓰는 건 맞습니다. Other major network, 다른 주요 네트워크를, 네트워크에서 생방으로 공연됐다. 라이브가 돼야 되겠죠. 라이브를 사용해야 되겠죠. B번이 답인 거 뻔하죠. 자, 또 내려가죠. 내려가면은 그 다음 단국대학교 이천이십 년 문제입니다. 아, 숫자가 이, 이가 됐죠. 고쳐야 되겠죠. 에, smoking will be prohibited, 금지된 거죠. 레스토랑과 베이커리와 커피숍과 술집에서. Surface area of one hundred fifty square mile, square meters죠. 에, 백오십 평방미터의 표, 표, 표현, larger, 더 큰, 크거나 그보다, 아, 그 백오십이 square 평, 평방미터보다 이거나 더 큰 면적을 가진 에, 면적이 그런 바에서 전국적으로. 아, 근데 starting은 이미 전치사 출신, 이미 분사 출신의 이미 전치사예요. 그걸 starting을 써야지 started를 쓸 수는 없죠. D번이 답이죠. 에, 팔월, 아, 십이월 팔 일부터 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화요일 말했다 이런 거죠. 아이엔지형 전치사라 그러죠. Started, starting인 거죠. 요 starting을 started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렇게 뭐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닌데 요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요 블로그에 살펴보면 좀 자세히 다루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 요즘에 와서도 다시 한번 다뤘습니다. We must teach our children every, uh, everything under the sun. 태양 아래 모든 것, 모든 것을 에, 일일 첫, 첫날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럴 때 from을 쓰기도 하고요. 에, starting이 전치사인데 from. 아하, 전치사 두 개 연속될 수 있습니다. Starting하고 from. From의 경우는 그 앞에 얼마든지 쓸 수 있죠. 근데 starting Monday, on Monday 그렇게 해도 될 걸 시작을 해서 그런 거죠. 일요일 날부터 이렇게 될 때 starting을 쓰는 거예요. 사월 십사 일 날, 아, 아니죠. March. 삼자 비싸죠. M자가 요렇게 거꾸로, 거꾸로. 이거 외워서 맨날 January, February, March 이거 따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삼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삼월 십사 일 May 어, mask will be optional in 어, Akron Public School. 아크립 공립학교에서는 선택적이 된다 이런 거죠.
자, 음, 뭐 별거는 없고요. 자, 그래서 여기 문제를 몇 개 더 갖다 놨는데 세종대학교 이천십일 년 문제죠. Federal 아, bid to가 아니고 bid for예요. 구동사의 전치사를 물어보는 어려운 문제죠. 뭐뭇을 얻으려고 어, bid 돈을 걸다, 뭐 몸을 걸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하다, 애쓰다 이런 뜻이에요. bid for를 쓰는 거죠. 어, 근데 뒤에 보면 starting Monday 이렇게 쓰잖아요. starting 이거는 문제가 없다는 거죠. 이미 전치사로 쓰인다는 거죠. 그 다음 삼천오백팔십구 번 가천대학교 문제인데 별표 세 개 줬죠. 문제가 어렵다는 겁니다. 자, 거꾸로 한번 내려가면서 해보죠. 다른 문제들을 먼저 보고요. 어, 굉장히 길죠? 자, 이천구 년 아주대학교 문제인데 wolf has been hunted, 거의 멸종 상태까지 사냥되었다죠. 근데 이제 once considered 이게 보면 위험한 에, 에, 약탈자로서 위험한 포식동물로서 간주되었기 때문에가 아니고 한 간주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을 갖다가 그리고 일단 다른 거 because는 안 돼요. because ing는 거의 쓰지 못해요. because of ing도 뭐 드물게만 쓰, 쓰이고요. 에, C번은 그게 간주하기 때문에, 아, 이게 능동으로 간주하는 게 아니죠. once considering 아, predator 이것도 능동이니까 안 되잖아요. 이 번은 once 다음에 정동사가 그냥 나오면 안 되죠. 정동사 나오려면 무조건 주격의 주어 나오고 그 뭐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정동사 has가 나왔는데 뭐 여러분 정동사는 이제 많이 들어서 아시겠죠? 여러분 정동사를 모르겠다 그러면 제 책을 열심히 다 다시 봐 보셔야 돼요. 필독 강의에서부터 정동사는 잘 나와요. 시제문 조건 해갖고 잘 나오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데 이런 걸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이게 용어가 따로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고 하는데 보여드릴까요? The wolf 컴마 치고 which was once considered dangerous predator죠. 그러니까 한때는 이걸 than 썼는데 which was 지금 once considered가 되는 거죠. 여기서 once considered predator 길이가 굉장히 길잖아요. 이거를 주어 앞으로, 이게 원래 주어 앞은 분사구문 자리잖아요. 근데 주어 앞으로 분리를 시켜 놓는 거예요. 그렇지만 마치 이게 앞으로 나와 있다 하더라도 디립다 꾸미는 것처럼 여기 once considered dangerous predator 그러면 한때는 위험한 포식동물로 간주되던 늑대는 하고 바로 앞에서 수식하는 것처럼 전치 수식하는 것처럼 분리해서 앞으로 전치 수식하는 것처럼 본다. 그래서 저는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요쭉 설명이 나왔고 그 다음 숭실대학교 문제인데요. Japan and United, 미국과 뭐 이건 어 지금 이, 이 누구셔? 뭐, 뭐, 삼성 얘기 같은데, 리는 could take over the company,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회사를 물려받을 것으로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원래는 미스터 리 who was죠. 쭉 나와 있는데 미스터 리와 could를 이어서 쓰고 싶은 거예요. 미스터 리 could 바로 이어서 쓰고 쓰고 싶어요. 그럼 이 부분 또 분사구문이 쓰이는 자리로 옮겨 놓고 싶은 거예요. 그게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고 한다는 거죠. 일본과 미국에서 교육받은 미스터 리는 이렇게 바로 내려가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 could는 과거 시간을 언급하는 게 아니고 미래의 가능성이 좀 적다는 의미에서 뭐 하려면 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어, 쓴 것 뿐이에요. 자, 그럼 다시 올라가서 다시 올라가서 이 문제가 왜 이렇게 길어졌는지 문제를 풀어보기로 하죠. 에, 별표 세 개 준 이유가 있겠죠. Throughout its long 긴 역사를 통쳐서 the New York City Police, 뉴욕 경찰은 had consist, be consist of잖아요. 여기 of가 mainly 다음에 of가 있죠. Had consisted는 여러분이 had 피피는 대과거라고 하는 거는 아, 과거의 두 개의 시간 관계의 전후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had 피피를 쓰는 건 대과거라고 얘기하고요. 완료의 경험이라든가 계속적 용법이라든가 이런 어, 완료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기준점이 지금이 아니고 옛날이면 had 피피를 쓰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과거 완료로 보는 게 어, 더 적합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아니고 긴 역사에 걸쳐서 주로 어, 백인 남성이 남성으로 구성됐었는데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능동으로 consist of 그냥 쓰는 거고 be consist가 아니고 consist of 그냥 쓰는 거고 had pp 대과거 쓴 것도 문제가 없어요. 옛날에 어느 시점까지는 쭉 그래 왔다는 거예요. 계속용법으로. 근데 이번 물주구문이 나오죠. 이번 세대는 had seen, seen 보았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번 세대에는 뭐뭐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많은 변화가 있었다. 어, 인력에 어, 그, 그, force는 인력, 군사력 뭐 이런 거죠. 그 인력에 있어서 there are now six times as many as죠. 배수 비교 여섯 배 많은 여성들이 유니폼 입은 여성, 정복 어, 정복 여성 군 여성 경찰이 있었다. 천구백칠십사 년과 비교했을 때 with minority. 근데 소수 여성들은 gain greater 매년 더 많은 어, 대표를 하고 있다. 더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Also to mirror. 뭔지 뭐 다 to mirror를 보면 갑자기 mirror가 나왔어도 저도 뭐 이렇게 나오면 황당하죠. 예, 어떤 시의 아, 미, 미, 민족적 민족적 다양성이 커지는 것을 반영하기 위하여 뭘 반영을 해요? 근데 아니 동일주어 원칙이니까 예, 히스패닉 계죠. Descent descent는 내려가는 거니까 계를 말하는 거예요. 히스패닉 계의 예, 어, 이 경찰관의 숫자가 has increased. 근데 숫자가 뭐 반영하기 위해서 안 되잖아요. 목적 용법으로도 안 되고요. has increased. 이거는 number 수, 수의 증가니까 a number of가 아니고 the number는 보통 어, 수를 받는 거죠. has increased 약 음, 육백 퍼센트 지난 십 년간 걸쳐 육백 퍼센트 이상을 증가해온 바 있다. 이거 해서 쓰는 것도 맞아요. 그러면 C번이 되게 이상해지죠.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되냐? 당연히 미러링이 돼야 돼요. 이것도 원래 요것도 원래 요 뒤에 쓰는 거예요. The number of offices, 음, officers of the Hispanic descent 한 다음에 뭐라는 거죠? 컴마 찍고, 음, 컴마 찍고, 아, 어, which mirrored가 되는 거죠. 음, 근데 뭐 which mirrors가 되는 거죠. 그냥 which mirrors인데 아, which 지우면 mirrors가 mirroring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 놓고 분리시켜서 이쪽으로 옮겨 놓은 거예요. 분리된 전치 수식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갖다 to 부정사로 바꿔놓고 쓰는 문제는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못 본 문제인 거예요. 자, 보면은 to mirror는 mirroring이 돼요. 분리된 전치 수식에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분리된 형용사적 용법의 부정사는 없고 목적용법 뭐뭐하기 위하여도 안 통한다는 거예요. 자, 원래 쭉 써놓고 mirroring 어쩌고 저쩌고가 된 거죠. 근데 mirroring 이하가 너무 길고 the number를 has에 가까이 두고 싶으면 후치 수식이지만 분사구문 자리에 이동시키는 것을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고 저는 한다 그랬죠. 이 분리된 전치 수식을 수식을 분사를 써야 되는데 부정사로 바꿔놓고 틀린 것을 묻는 것은 새로운 유형의 문제예요. 맞는 것을 고르기 문제는 있어도 그렇다는 거죠. 자, 과거 완료로 이해하면 되고 many 뒤에 of가 있고 배수 비교고 the number가 주어이므로 has가 맞다는 거죠. A number면 복수, the number면 단수로 쓰는 거예요. 물론 아주 예외적인 경우도 있는데 뭐 이것도 다뤄놨어요. 근데 뭐 여기서는 할, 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해석해 보면 이 도시의 민족적 다양성을 증가를 반영하는 히스패닉계의 경찰의 수 분리시켜 놓고 앞에서 전치 마치 전치 수식하는 것처럼 썼다. 그래서 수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아까 문제를 갖다 놨잖아요. 분리된 전치 수식인데 이렇게 이게 educated를 to be educated D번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음? 이렇게 선택하는 문제로는 나왔다는 거죠. 즉 뭐라 쭉 올라가서 다시 해보죠. 여기 맞는 것을 고르기 문제는 있어도 이걸 바꿔놓고 문제를 내는 경우는 처음 보는 게요. 제 경우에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아무튼 처음 봤어요. 물론 이게 mirrored가 돼도 안 되지만 mirroring을 to mirror로 바꿔놓고서 문제를 내는 것은 낯선 문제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별표 세 개를 해준 거예요. 가천대학교도 문제를 내는 사람이 상당히 학교의 명성 뭐 이런 거하고 상관없어요. 문제를 내는 것은 상당히 어렵게 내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출제자들의 수준이 어떠냐에 따라서 어, native가 native일 수도 있고요. 혹시 낸 사람이 아무튼 이런 거 별표 세 개 줬습니다. 어렵죠? 그렇지만 뭐 이렇게 하면 에, 그래요. 어려워요. 그래서 별표 세 개 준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한번 알아서. 그래서 제가 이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을 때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어려운 용어를 사용하느냐, 후배들 같은 경우 이런 걸 분리된 전치 수식이라고 한다라고 얘기하면 아, 그렇습니까? 뭐 그래, 그러고 그랬는데 아무튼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용어는 제가 만들었지만 이렇게 뭐 알아둬야지 이걸 뭐 모르고 있으면 되겠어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